안녕하세요 여러분, 범어도서관 사서 정호경입니다. 오늘은 책 읽어주는 사서 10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다산북스에서 출판된 하유지 작가님의 장편소설 눈 깜짝할 사이 33입니다. 30을 조금 넘긴 제가 처음 이 책을 보았을 땐 제목이 너무나 공감되었고 감각적인 표지와 일러스트에 이끌려 홀린 듯 펼쳐보게 되었답니다. 어느덧 올해도 저물어가고 2주 후면 2021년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책 또한 새해가 되는 순간을 시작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새해가 되는 순간까지도 야근에 치여 바쁘게 살아가는 참고서 편집자인 여자 주인공 오영호. 4년 전 폐암으로 어머니를 보내고 얼마 전 심근경색으로 아버지까지 돌아가셔서 완벽히 혼자가 된 영호가 야근을 끝내고 돌아가는 곳은 보일러마저 고장난 차가운 원룸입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잠들려는 찰나 아버지가 유품으로 남기신 수첩 속 이름 3개 중 하나가 휴대폰 액정에 뜹니다. 그렇게 영호는 아버지께서 경비원으로 근무하셨던 중학교의 기간제 교사인 홍강주를 만나게 되고 그와 함께 나머지 이름들도 차차 찾아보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소설은 이제 곧 중학교를 졸업하는 여중생 공미지의 시선을 번갈아 보여줍니다. 미지는 영호가 편집한 국어 문제집을 풀다가 문제가 재미있다는 이유로 책 뒤쪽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걸어 질문을 퍼붓는 17 학생입니다. 12월 31일 회사에서 잘린 아빠와 고등학교 진학을 거부하는 미지는 성공한 치킨집 사장님인 엄마에게 새 집에서 헌집으로 쫓겨나게 되고 헌집 개나리 아파트에서 성격이 괴팍한 옆집 할아버지 두출과 고양이 버찌를 만나게 됩니다. 영호와 미지, 아버지와 강주, 그리고 아버지 유품인 수첩 속 또 다른 이름 문옥봉과 명보라. 작가는 이들을 기가 막힌 선으로 이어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일지 모를 동그라미를 그리고 있습니다. 개떡 같은 문제집이라고 여긴 삶 속에서 나와 연결된 새로운 인물의 등장으로 풀리지 않던 문제의 정답을 하나하나 찾아가며 나머지 절반의 인생을 찾게 되는 영호와 주변 인물들. 이 책은 저마다의 상처를 관계를 통해 서로 치유받는 인물들을 보여줌으로써 마음속 깊은 곳에서 따스한 울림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이 책의 판권면에는 특이하게도 사전 독서단 8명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들은 출간 전 원고를 미리 읽고 출판사에서 개최한 독서 모임에 참여했는데 그 모임에서 마지막 장면에서 눈물이 났다. 공감 가는 문장이 많았다. 유쾌하게 읽다가 감동을 받았다. 등의 평이 나왔고 진심을 다해 쓴 작가와 독자 사이의 솔직한 피드백 과정을 거쳐 소설의 완성도는 높아졌습니다. 하유지 작가님은 1983년 서울에서 출생하여 인천에서 살고 있습니다. 2016년 한국경제 신춘문예에 장편소설 집 떠나 집이 당선되어 작품활동을 시작했으며 담담하고 유머러스한 어조, 일상적 소재, 착하고 소소한 인물과 사건들로 이루어진 생계 밀착형 멜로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작가의 말에서 그녀는 이야기의 마지막 페이지를 지나 여기 다다른 당신에게 말하고 싶어요. 이제 괜찮다고요. 곧 괜찮아질 거라고요. 당신은 결국 우리니까요. 우리는 함께 나아갑니다. 벽을 뚫고 그 너머로 넘어갑니다. 어떤 벽은 와르르 무너지고 어떤 벽은 스르륵 사라져요. 그러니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괜찮습니다. 라고 따뜻한 위로를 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제 마음을 뺏긴 책 속 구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영호, 난 너라는 문제집을 33해째 풀고 있어. 넌 정말 개떡 같은 책이야. 문제는 많은데 답이 없어. 삶의 길목마다 일상의 고비마다 지뢰처럼 포진한 질문이 당장 답하라며 날 다그쳐. 제가 오늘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어떤 것엔 두 번째가 있는데 어떤 것엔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 상처 없는 사람 없어. 여기 다치고 저기 파이고 죽을 때까지 죄다 흉터야. 같은 데 다쳤다고 한 곡절에 한마음이냐. 그건 또 아니지만서도 같은 자리 아파본 사람끼리는 아 하면 아 하지 어 하진 않아. 사람을 안다는 건 참 어려워. 그렇지? 이해한다는 건 더 어렵고. 그 사람이 나든 남이든 말이야. 죽으라면 죽을게. 죽는 게 뭐 어렵나? 살아있는 게 어렵지. 살아있으면 살아야 하잖아. 살아가야 하잖아. 인생에는 답이 없다. 그 대신 사람들이 있다. 나의 0.5, 내 절반의 사람들이. 이처럼 매력적인 문장이 가득한 하유지 작가님의 장편 소설 눈 깜짝할 사이 33으로 여러분들도 올 연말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책 읽어주는 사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는 올해의 마지막 책 읽어주는 사서 시간이니 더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